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름입니다. 이거는 제가 요즘 좀 닦고 있는, 이렇게 좀 잘 닦아보고 있는 파라디온 덱이에요. 몇 번 영상 올린 적 있는데 개인적으로 좀 재밌더라고요. 일단 상대는 후공 주니까 좀 경계를 했는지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을 끝냈어요. 그리고 증식일치 맞았는데 이제 무시하고 달렸습니다. 후공으로 one turn kill 낼 플랜이 있었거든요. 저에게는 이 패를 보고 좀 플랜이 있었습니다. 일단은 조금 특이한 거, 섬도 카드를 채용을 했어요. 호넷비트가 패에 들어오면은 이걸로 이특수나 할 수 있기 때문에 효과 몬스터를 이특수하고 이런 파라디온 몬스터의 특수 효과를 좀 두 번을 트리거할 수 있다, 유발시킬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섬도희 호넷비트를 채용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번 더 레그렉스 간 다음에 다시 한번 호넷비트, 그 다음에 하야테로 다시 한번 레그렉스. 저 카드가 좀 파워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채용을 하기 시작했고요. 그 다음에 아크로드 파라디온까지 나왔죠. 그리고 여기서 패러렐 엑시드 썼는데 원래는 이걸로 뭘 할 예정이었냐? 원래는 이 타임레스 듀가레스를 뽑을 생각이었어요. 어, 뭐야, 잘못 나왔다. 이수마수 박투숙하고 왜 두 장이지? 아무튼 이 자리에 타임레스 듀가레스를 넣을 생각이었어요. 그걸로 공뻥을 해가지고 그냥 죽여버릴 생각이었는데 뭐 일단은 지금 덱리가 잘못된 것도 알았고요. 뭐 아무튼 상대가 어쨌거나 이거 막아줬어요. 패러렐 엑시드를 막았기 때문에 저는 상대 필드 위에 공격할 몬스터가 생겼죠. 그리고 뭐 어차피 패에 있던 성진의 파라디온으로 자, 핵심 카드인 천공의 파라디온 가져오고요. 그 다음에 가다라 주고 천공의 파라디온 효과로 공 2배, 그리고 8400으로 턴킬. 이렇게 증지 맞고도 달려서 그냥 턴킬 내버리는 덱이 파라디온이에요. 그래서 요즘 이게 굉장히 재밌어가지고 공 덱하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좀 완전히 깔고 닦아가지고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 싶으면은 덱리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